매일 마시는 수돗물이 지금보다 더 안전하고 더 신뢰받을 수 있도록 점검해야 할 지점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창원시 상수도관망 기술진단 보고서에 따르면 전반적으로 미흡하다고 나타났습니다. 배수 시스템 전문 기술진단에서도 창원시 관로의 삼분의 일 부분도 교체나 갱생이 필요한 노후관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조적 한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수질 검사만으로는 불안을 해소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복합적인 요인에 대한 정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서울시는 총 삼백오십칠 개 항목을 자체적으로 검사하고 그 정보를 시민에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창원시도 검사 항목 확대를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수장에서 아무리 처리하더라도 원수 상태가 나쁘면 해결하기 어려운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시는 안전한 수돗물 공급을 위한 근본 대책으로 환경부의 낙동강 보수문 개방을 정식으로 요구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도 깨끗하고 안전한 물 확보를 위해서 중앙정부에 요구하고 협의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